안녕하세요. 의정돋보기의 임평순입니다.
안녕하세요. 노경미입니다. 자, 경기도의회가 지난 3월 26일부터 4월 4일까지 제334회 임시회를 열었다고 합니다.
네, 굉장히 바쁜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요.
네.
자, 2019년도 제1회 추가 경정 예산안을 심의하고 2018년 회계연도 결산검사위원 선임, 의원들의 5분 발언, 그리고 의안 처리 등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네, 특히나 이번 회기에서는 이재명 도지사와 이재정 도교육감을 상대로 이 도정과 교육행정에 대해서 질의를 했고요.
네.
총 89건의 안건에 대해서 심의를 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살펴보면은 142분의 도의원분들이 정말 열흘 동안 그 누구보다도 바쁘게 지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네. 이럴 때는 몸이 두 개였으면 좋겠죠. <laughs> 자, 정쟁보다는 민생을 살피는 그런 수고가 엿보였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자, 오늘은 그중에서도 도의원들의 길라잡이를 자처하는 우리 안혜영 부의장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네.
그럼 먼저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시죠.
수원시 영통 2, 3동 태장동의 안혜영의원. 1972년생으로 수원대학교와 동대학원을 졸업하고 아주대학교 대학원 교육학과 박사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삼선 의원으로 제10대 경기도의회 전반기 부의장, 더불어민주당 수석대변인, 지방재정 건전성 강화 특별위원장 등으로 활동 중에 있는데요. 그녀는 역풍당당, 경기도 내 여성 정치인의 선도적 역할을 맡겠다는 각오입니다.
네, 오늘의 주인공 만나보겠습니다. 역풍당당 안혜영 의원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제 부의장님이라고 불러야죠.
<laughs>
<laughs> 봄이에요. 완연한 봄입니다.
네, 맞습니다.
설레죠?
네, 설렘과 희망이라는 단어가 떠오르고요.
어떻습니까? 네.
오늘 사회자 두 분을 뵈니까 진짜 봄이 온 것 같습니다.
그러네. 제가 좀 밝게 한번
<laughs>
네.
입어봤습니다.
네.
네, 봄철인데도 바쁘실 텐데 이렇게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laughs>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봄 인사라고 해야 될까요? 인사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수원 출신 경기도의회 부의장 안혜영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고 인사를 드렸던 게 엊그제 같은데요. 벌써 황금 대지해에 4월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1350만 경기도민과 함께 사람 중심, 민생 중심 경기도의회를 이끌기 위해서 142분의 도의원님들이 함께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깜짝 놀랐습니다.
네. 왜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laughs> 아, 그렇게 정신없지 않으시죠?
<laughs> 한 해가 진짜 빨리 빨리 지나가죠.
네.
예.
네.
그러니까요. 특히나 의원님은 워낙 또 바쁘시니까 특히나 시간 좀 빨리 가시죠.
예.
네. 뭐 자고 눈 뜨고 나면은 뭐 하루하루가 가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근데 이렇게 정치인의 삶으로 지금 바쁘게 사시는 의원님이시지만 원래 그 경력을 좀 보니까요. 이력을 보니까 전혀 정치와 좀 관련이 없으셨더라고요.
네.
사회체육 전공하셨고 대학교에서 강의도 오래 하셨고요.
그러다가 김진표 국회의원과의 인연으로 인해서 이제 정치인의 삶을 살게 되셨다고 들었는데 그때 어떤 일들이 좀 있으셨던 거예요?
네, 맞습니다. <laughs> 저는 정치에 관심이 없었던 평범한 경기도민이었습니다. 정치도 잘 몰랐고요. 그런데 제가 대학교 과정 속에서는 뭐 생활체육, 사회체육 전공을 했고 여가 레저를 전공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박사과정 마지막 학기는 평생학습, 평생교육에 관련돼서 지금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네.
2004년도에 제가 대학교 졸업하고 그리고 대학교 강의를 서울대학교, 아주대학교 등 여러 군데에서 강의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김진표 의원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근데 2004년도에 김진표님 선거를 돕게 되면서 정치에 처음 발을 디디게 됐고 그리고 그것이 인연이 돼서 2010년도에 사실은 여성 공천이 의무화됐습니다.
네.
네.
그때 정치에 입문을 하게 됐습니다.
그렇군요.
예, 근데 저는 정치인으로서 참 행운아인 것이 아시다시피 저희 수원의 한 지역이 늘었지 않습니까?
네.
네.
그때에 김진표 의원님과의 인연과 또 박광온 의원님과의 인연이 되면서 또 정치적인 경력도 또 워낙에 뛰어나시고 지도력도 있으시고 그리고 배려심 있고 따뜻한 마음을 가지신 두 큰 거물 정치인분을 모시고 제가 민생을 그리고 지역 주민들을 어떻게 함께 더불어 살아가야 되는지에 대한 것을 많이 배우게 됐습니다.
네. 네. 네.
정말 행운하죠.
그러네요. 두 분 다 막 흔히 말하는 거물
네.
네, 맞습니다.
정치인이신데 많이 배우셨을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그런지 뭐 이제는 그 후광에 뭐 비춰서 정치색이 안 나올 것이다 그런 염려는 없어도요. 이미 삼선이세요.
<laughs>
<laughs> 싹 사라진 것 같아요. 그런 염려들이.
그럼요. 거기다가요. 또 얼마나 성실하신지요.
네네.
본회의 100% 출석은 물론이고요.
100%예요? 아, 좀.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한두 번.
<laughs>
<laughs> 뭐 삼선하면서
네네.
네.
100% 출석률 때문에 상을 받은 적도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맞네요, 그러면. 네.
증명이 되신 분입니다.
<laughs>
네, 네.
의심하지 마세요.
대단하십니다.
<laughs> 네.
성실함, 그죠?
네.
8대, 9대, 10대까지 먼저 삼서의원, 그리고 부의장으로 9개월 정도 됐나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정말 빠르네요.
<laughs>
어떻게 9개월을 돌아보면 야, 이거 참 기억에 남는 것도 있고 참 잘한 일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 어떤 거 잘했을까요? 뭐 기억에 남는 것 좀 말씀해 주십시오.
삼선을 하면서 9개월 동안의 일도 있겠지만 사실은 계속 이어져서 정치 생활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희들이 항상 제일 관심이 많은 교육에 관련된 것, 뭐 무상급식, 그리고 한참 많이 뜨거운 이슈였던 누리과정, 그리고 지금은 의무교육, 그리고 무상교복 여러 가지 단계들을 좀 밟아서 해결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그 외에도 저희 수원에는 프로야구 19단 유치가 있었고, 그리고 또 석해군 선장으로 유명한 아주대학교 병원의 이국종 교수님과 함께 사실은 중증 외상센터를 설립하는 데에 김진표 의원님과 앞장을 서서
네. 그렇죠.
네.
지금은 많은 환자들이 아주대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계시죠.
네.
또 이것 말고도 사실은 요번 얼마 전에 서울 고법이 설치가 되었고 개원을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때의 경기연구원에서 연구한 걸로 보면 경기 수원 고법과 고검으로 인해 10년 동안의 생산 유발 효과를 보면은 10조가 넘는다고 합니다.
네. 아, 그래요?
그것이 지역 경제 활성화 그리고 일자리 창출에 아주 큰 역할을 할 것이고 이것은 사실은 제가 초선 의원일 때부터 김진표 의원님과 함께 해왔던 과정들이 있어서 지금 부의장이 돼서 결과를 맺어서 아주 많이 행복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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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뿌듯하시겠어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예. 씨를 뿌렸는데 열매를 맺으니까.
네.
네.
그리고 또한 이걸로 인해서 사실은 저희들이 항소를 할 때에 서울로 다 가지 않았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서울에서 그런 법안인 이 법률적인 문제를 해결할 때 사실은 서울에서는 경기도의 현안들을 잘 모릅니다.
네.
그래서 경기도민들이 괜히 위축되기도 하고 그리고 죄인이 아닌 죄인으로 취급받을 때도 있었는데 이 고법 설치로 인해서 사실은 경기도민의 법률 서비스가 높아지고 또 경기도의 위상 또한 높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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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제가 경기도의 한 변호사분을 한번 만나서 인터뷰한 적이 있는데 괜히 그 의뢰인들이 서울 서초동을 가면은 괜히 위축이 된다고 <laughs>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네.
변호사들도 그러신데요.
<laughs>
괜히 올라가면 그 주눅이 드신다고
네.
예.
경기도에 이렇게 안방에 생겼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네.
주민들의 편의가 많이 향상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부의장으로의 역할을 또 보면 저희는 선출직이 대부분 많이 있으신데요.
예. 예.
주민분들이 작년에 저희들을 많이 뽑아주셨습니다. 그래서 142분 중에 7분을 빼고 더불어민주당 의원님이시고 또 그 7분 또한 소중한 저희 의원님들이신데요.
네. 그렇죠.
그분들이 의정활동을 제대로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이 사실은 경기도의 부의장으로서 해야 될 역할입니다.
네.
작년 11월 달부터 42일 동안 행정감사와 예산심의를 했는데요. 그때 초선 의원님들이 108분이나 되세요.
아,
그래서
네.
네.
108분의 의원님들과 함께 저희들이 견제와 감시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그것에 대해서 밤샘 작업도 하고 그리고 새벽까지 같이 어깨 주물러 줘 가면서 같이 밥도 먹고 그러면서 집행부에 대한 질의응답도 또 만들어 가고 그래서 도민들이 원하시는 그런 의정활동을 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또
네.
와.
뿌듯하고요.
<laughs> 자, 여러 가지 뭐 이야기 나왔지만 경기도의회의 가장 큰 이슈는 또 지방분권 뭐 강화 이런 얘기 많이 나와요.
<laughs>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 송한준 의장이 나오셔서 여러 가지 또 활동하고 있다 이렇게 아시고 또 국무회의 통과된 이야기도 지금 하고 있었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지방분권을 이루기 위해서 도의회가 더 어떤 또 역할을 해야 되는지요?
말씀하셨듯이 송한준 의장님이 요즘 눈코 뜰 새 없이 바쁘십니다.
네.
전국의 의장협의회 회장을 맡고 계시면서 그동안 몇십 년 동안 외침으로만 끝났던 일들을 하나하나 해나가고 계셔서 너무 자랑스럽고 저희 경기도 의회의 위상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사실 지방분권이라고 하면 도민분들은 어려워하실 거예요. 지방분권이 뭐야? 뭐 권력을 나누는 거야? 이렇게 생각을 하실 텐데 사실은 중앙에서 평균적으로 생각하고 정책을 위반하고 예산을 편성했다고 하면 사실은 지방분권이라고 하는 것은 현장에 계시는 모든 분들, 우리 주민들이 원하는 세세한 것들을 현장에서 접수하고 그리고 그런 것들을 반영하고자 하는 것에 결정권을 의무와 권한을 나눠주자라는 그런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이 경기도민들이 직접 필요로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반영하려고 하는데요. 예를 들자면 수원이 지금 원하고 있는 100만 도시 이상의 특례시라는 그런 명칭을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것과 그리고 수원시 의회뿐만이 아니라 저희 지방의회, 경기도의회도 사실은 의회의 인사권이 집행부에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들에게 필요한 인력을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등용해서 쓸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의무와 권리가 저희들에게 함께 주어지는 그런 뜻깊은 일이었습니다.
네. 우리나라가 우리 국민들이 바라보면은 뭐 서울 있고 뭐 경기도 있고 이런데 뭐 그다지 분권이 중요할까 하는데 사실 서울 중앙에서는 경기도 살림살이 잘 모르고 전라남도의 살림살이 모르고 그러니까 너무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 권력과 어떤 인사권을 다시 나눠줘야 된다. 이렇게 이해하면 더 쉬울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렇죠?
네.
아유, 정말 바쁘십니다.
<laughs>
<laughs>
네, 그럼 저희가 이제는 좀 조례 제정에 대해서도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10대 의회에 들어서만 벌써 40여 개가 넘는 조례가 발의가 됐더라고요.
네.
그 의원님께서 생각하시는 이 조례만큼은 꼭 통과가 됐으면 좋겠다 하는 의미 있는 조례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여러 의원님들이 지금 뭐 발빠르게 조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열정이 대단하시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학부모님들에게 관심이 뜨거웠던 학교 교복에 관련된 조례가 있을 겁니다.
네.
네.
교복에 관련된 조례는 저희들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무상급식 그리고 무상교육 이런 것들의 같은 그 점진적인 단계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중학교에 지금 지원을 하고 있는데 2020년도가 되면 고등학교에도 같이 지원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네.
그리고 1인당 22만 원 단가로 제가 교육위원이었을 때 이 논의가 시작됐었거든요.
네.
그때는 22만 원의 단가로 책정이 될 뻔했는데 지금 현장의 목소리를 담아서 상한선 30만 원 정도로 논의가 됐고 예산이 그 정도로 편성이 되고요.
예.
그리고 이번에 집행된 걸 보면 한 27만 원 정도 평균 그렇게 집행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운영위원회에 있는 교복 선정위원회에서 교복 업체를 선정하게 되고 그리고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결정을 하기 때문에 공동구매를 통해서 단가는 낮아질 것이고 학생들이 원하는 교복들을 선점할 수 있고 또 지역의 일자리 창출 그리고 지역의 상권을 살릴 수 있는 그런 좋은 일들이 함께 벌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예.
사실은 저희 부모님 세대에는 무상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어려웠었죠.
예.
그렇죠.
저희 아버님도 사실은 자수성가 하셨는데요.
네.
그때 등록금이 없어서 고등학교에 상처를 좀 많이 받으셨더라고요.
네.
네.
근데 이제 우리 아이들에게는 무상 의무 교육을 통해서 고등학교 교육까지는 당당하게 받을 수 있도록 해줘야 하는 것이 저희들의 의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군요. 고등학교 2020년 내년이네요. 무상 교복도.
네, 맞습니다.
예, 갑자기 어릴 적 생각이 납니다. 제가 어머니한테 교복 과자
<laughs>
네.
하나만 더 사주세요 했다가 예, 맞은 기억이 있거든요.
저도 교복 세대입니다.
<laughs> 저 교복을 입었다고 그렇습니다.
<laughs> 네.
또, 예, 네, 말씀하십시오.
한 가지 제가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네.
이거는 제가 조례를 만들진 않았지만 최초 제안을 했습니다. 경기도에는 여러 단체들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작은 단체들 그리고 열악한 단체들도 많이 있고 그리고 뭐 여성, 청년 그리고 소상공인 여러 단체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어떤 활동을 할 때에 민원 해결을 하거나 그런 공간들이 없습니다.
네.
의견을 나눌 수 있는 소통의 공간이 부족한데 경기도 의회에는 회기와 비회기가 있고 그리고 365일 계속 의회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대회의실이나 소회의실 그리고 1층에 전시 공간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여러 공간을 저희들이 무료로 개방해서 경기도민들이 우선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끔 하고 그리고 지금 줄을 설 수 있을 정도로 <laughs> 네, 예약이 밀려 있을 정도로 많은 분들이 활용을 하고 계셔서
네. 네. 아, 그렇군요. 네네.
네.
아주 뿌듯하고 보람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예, 회의장은 잘 돼 있어요. 1층 로비도 전시 공간으로 아주 좋고
네,
네.
굉장히 좋습니다.
맞습니다.
예.
가보셨나요? 꼭 가보세요.
아직은 못 가봤는데 <laughs> 제가 내일이라도 꼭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네, 문턱이 낮아진 거니까 또 도민들은 도정 활동에 있어서 더 관심도 많이 갖게 되고 친근감을 또
네네. 네네.
맞습니다.
가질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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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상에 많은 분들 오시면 거기 좀 예약 좀 해요.
네.
<laughs> 자, 그리고 또 부의장으로서 또 어깨가 무거우신데 부의장으로서는 꼭 이거는 한번 해보고 싶다, 하고 싶은 일이다, 이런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네. 사실은 환경 문제나 사회 문제에 좀 앞장서고 싶습니다. 생활 속에서 실천하는 행동으로 변화를 만들어가는 것이 저는 생활 정치라고 생각을 하고 지방의원들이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생활정치. 네.
그래서 환경과 사회를 파괴시키는 여러 가지의 나쁜 습관들을 저희들이 발견해서 하나부터 저희들이 고쳐나가는 것이 저희들이 해야 될 기본적인 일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얼마 전에 민간 호흡기 민간군이라고 불리우는 그런 학부모님들을 만났습니다.
네.
그 단체는 영유아도 대상이 될 수 있고요. 아니면 보통 성인들도 될 수 있는데 이런 민감한 호흡기, 지금처럼 미세먼지가 있을 때에는 그런 것에서 제대로 생활을 할 수 없는 분들을 일컬었습니다.
네네네. 예.
그런데 우리 아이들 중에서도 그런 아이들이 많은 거죠. 그래서 이분들이 요즘 공기정화기, 공기청정기, 공기순환기 이런 것들을 예산을 한 700억 정도 교육청에서도 편성을 하고 있는데 지금 집행을 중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
왜냐하면 요즘 저희들이 많은 예산을 드리긴 하지만 그런 기기나 그런 설치되어 있는 것에 대한 신뢰성이 아직 확보가 안 되어 있어서, 그리고 의문을 제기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용역이나 그런 증명할 수 있는
네.
음.
단계를 거쳐서 소중한 예산을 편성하고자 저희들이 지금 중지시켜 놓은 상태이고요.
음. 음. 네.
그런 분들과 함께 사실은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는 것이 부의장으로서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의회 일만 하면 또 지역에서 <laughs> 저는 네, 그래서 지역에서 사실은 얼굴 보기가 요즘 좀 힘든가라고 말씀을 하실 때 제가 그렇게 말씀드려요.
<laughs> 지역구도 돌아 살피셔야 되는데. <laughs> 네.
제가 도의원이다 보니 경기도의 의정을 잘, 도정을 잘 이끌고 가는 것이 저희 지역인 영통구를 위해서 더 좋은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 음. 네.
아시는 것처럼 제 지역이 영통 2동, 3동, 태장동입니다.
네.
네.
근데 영통 2동이 원래 2동, 3동으로 얼마 전에 분동이 됐고요.
음.
그리고 태장동도 인구가 계속 유입되다 보니 망포 1동, 2동으로 분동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지역 주민분들이 갈망하는 행정 서비스나 그리고 학군 문제, 또 문화체육 생활시설들의 부족한 부분들을 앞장서서 귀담아 듣고 그리고 주민들과 함께 해결하고자 열심히 뛰도록 하려고 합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내용 하나하나가 다 실천이 되면 굉장히 더욱더 살기 좋은 경기도가 될 것 같고요.
네. 음. 네.
네.
너무 바쁘실 것 같아요. 도정 보셔야
<laughs>
<laughs>
되죠. 지역구 또 살림도 살피셔야 되니까 힘내시고 좀 잘 드시고 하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아, 힘은 좋으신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체육을 하셨으니까.
체육을 하셔가지고. 아니, 그게 왜냐면은 사실 뭐 개인적으로는 제 바로 옆 지역구시거든요.
네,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그 동네에서도 가끔 봬요.
네.
지나가다. 그러면 얼마나 열과 성을 다해서 열심히 하시는지 에너지 넘치십니다.
에너지 넘치시고. 네.
근데 이렇게 바쁘신데도 늘 이렇게 웃고 계세요.
네.
보면. 웃음의 원동력, 웃음을 잃지 않는 원동력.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사실은 지역 주민들께 저희들은 약속을 지키겠다 공약을 하고 저희들이 당선됐습니다.
예.
그래서 100% 공약을 지키려고 노력은 하지만 그러진 못하죠. 그래서 간혹 가다가 저희들이 민원을 대할 때 사실은 민원이라고 하는 것이 한쪽의 민원이 아니라 양면성을 띌 때가 많아요. 그러다 보면 풍선 효과처럼 한쪽의 얘기를 듣다 보면 또 다른 한쪽에 소홀해질 수도 있고 그것이 다른 의견일 때도 있고 지역 주민들의 갈등을 불러일으킬 때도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장시간 동안 몇 년에 걸친 민원을 아직 해결하지 못한 것들도 있는데 그 과정 속에 지역 주민들을 비롯해서 어쩔 때는 학교 문제는 아이들에게까지 사실은 그 갈등이 전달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그럴 때 그 의견들을 서로 규합하고 주민들 간의 의견들을 합의점을 만들어가는 과정을 겪다 보니까 웃을 수밖에 없고, 그리고 또 그런 과정에 처음에는 사실은 정치인들 믿으면 안 된다, 말도 걸지 말아라, 막 이렇게
아. <laughs>
어머, 네.
얘기하시기도 하고, 민원을 얘기하시면서 통곡하고 절규하시는 분들도 사실은 많아요.
네네. 아, 예.
상처가 그만큼 크시니까. 그래서 그분들하고 같이 민원을 해결하다 보면 저 자신도 같이 울고 웃게 되거든요.
아.
그럼 그분들하고 정이 들고, 지금은 저에게 삿대질을 하셨던 그런 지역 주민분들도 지나가면서 손을 꼭 잡아주시기도 하시고, 또 어른분들이 어깨를 더덕거려 주기도 하시고, 그런 데서 사실은 이렇게 항상 밝을 수 있는 에너지를 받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예. 음. 음. 그렇군요.
네.
네.
정치인분들은 그 뭐랄까 달인이 되셔야 되는데 협상의 달인, 설득의 달인, <laughs> 웃음의 달인 <laughs> 이게 돼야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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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는 도민이 단순히 도민이 아니고 가족이 되지 않았나,
예.
네,
아.
네, 이런 생각도 들고요.
맞습니다.
네네.
반면에 실제 진짜 가족분들은 좀 어떠세요? 가족분들도 좀 삶의 원동력이 될 것 같기도 한데 어떠세요?
사실은 많이 소홀하죠. 저희 부모님이 이제 조금 있으면 팔순에 다가서고 계시는데, 거의 뭐 식사를 못하기도 하고 편찮으실 때 돌봐드리지도 못하지만, 사실 생신 때 식사도 같이 못했어요.
음. 네. 아, 네. 아, 네.
<laughs> 불효자가 되는 거죠.
네.
네.
그런데 또 이해해주기도 하시고, 간혹가다 제가 좀 바빠서 전화통화도 못하면 목소리에 힘을 듬뿍 담아서 잘해야 된다라고 응원해주기도 하십니다.
네. 아, 네. 네. 아, 너무 바쁘시니까요. 네.
네.
저는 그렇게 안 바쁜데도 불효자입니다. <laughs> 자, 앞으로도 크게 성장할 우리 안혜영 부의장님 모습이 앞으로도 기대가 됩니다.
네.
경기도민의 한 사람으로서 10년 후에 나 자신 어떤 모습일까요? 미래의 본인에게 영상 편지를 한번 띄워본다면 좀 <laughs> 간지러울 수도 있지만 어떨까요? 네.
혜영아, 말모이라는 영화가 생각나니? 말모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 사람의 힘으로 우리말 사전을 만들었다는 뜻인데, 그런 내용인데, 말모이라고 하는 것은 그 안에서 명대사를 발견을 했는데, 한 사람이 내딛는 10걸음보다 10사람이 내딛는 한 걸음이 중요하다라는 그런 뜻이 담긴 명대사였습니다.
네.
그래서 10년이 지난 후에 외롭고 힘들더라도 혼자가 아니라 여러 사람의 힘과 마음을 합치면 못 해낼 것이 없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힘을 받고, 그리고 10년 후에 혜영이는 주변을 돌아보고 지금 혜영이 옆에 누가 있니? <laughs> 가족과 동료와 친구들 그리고 동지들과 함께 혼자 사는 사회가 아니라 더불어 함께 만들어가는 희망찬 사회를 만들어가도록 했으면 좋겠다. 함께하는 세상, 따뜻한 세상이란다.
박수 한번 쳐드려요.
어색한가요?
너무 잘하셨는데요?
<laughs> 너무 어색한데요?
네.
저 의원, 처음 한번 이게 요구를
<laughs>
네.
했는데, 너무 잘하셨어요.
아, 이게 식은땀이 나네요, 진짜.
<laughs> 말모에 이제 윤계상 씨가 이제 대사를 하고 또 유해진 씨가 또 똑같이 대사를 하거든요.
<laughs> 네.
그 대사 너무 좋습니다. 늘 사람들과 함께 가겠다.
네. 네.
아, 10년 후에도.
요즘 제가 동료 의원님들에게 힘을 많이 받거든요.
네네. 아, 그래요. 네.
네.
알겠습니다. 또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지만 멀리 못 간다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여럿이 함께 멀리 가시길 또 바라겠습니다.
네.
자, 아유, 벌써 마지막 시간인데요. 오늘 못한 이야기 있으시면 말씀 많이 하셨는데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 도민 여러분께 카메라 보시고 드릴 시간이 있습니다. 네.
아, 올해가 3월 1일 100주년을 기념하는 해입니다. 평화 번영의 시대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 백년의 역사에서 천년의 미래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1350만 경기도민과 함께 희망의 나라로 나아가고 싶습니다. 또 우리 경기도민분들에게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렸던 여러 내용 중에 환경에 관련된 말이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에겐 현재도 소중하지만 미래도 소중합니다. 우리 미래에 우리 아이들에게 남겨줄 지구, 깨끗한 지구, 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해서 우리 모두 함께 환경 지킴이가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환경지킴이 저희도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저희도 힘을 보태야죠.
다음부터 차 놓고 걸어다녀.
<laughs> 네.
<laughs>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
자, 그럼 지금까지 저희 이제 인사 나눠봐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은 말씀 해주신 제10대 전반기 경기도의회 안혜영 부의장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남성 중심의 정치 문화 속에서 작은 역풍을 만들고 계신 안혜영 의원과 오늘 이야기 많이 나눠봤는데요. 여성 특유의 따뜻함과 섬세함이 돋보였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안혜영 부의장님을 비롯해서 앞으로 더 많은 여성 정치인들이 활발하게 활동을 해서요.
네.
풀뿌리 정치 그리고 생활 정치의 귀한 밑거름이 돼주시기를 바라보겠습니다.
네, 의정돋보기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